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시는 말씀은 디모데전서 삼 장 일 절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삼 장 일 절로 십삼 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함께 읽겠습니다. 미쁘다 이 말이여 곧 사람이 감독의 직분을 얻으려 함은 선한 일을 사모하는 것이라 함이로다. 그러므로 감독은 책망할 것이 없으며 한 아내의 남편이 되며 절제하며 신중하며 단정하며 나그네를 대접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오직 관용하며 다투지 아니하며 돈을 사랑하지 아니하며 자기 집을 잘 다스려 자녀들로 모든 공손함으로 복종하게 하는 자라야 할지며 사람이 자기 집을 다스릴 줄 알지 못하면 어찌 하나님의 교회를 돌보리요. 새로 입교한 자도 말지니 교만하여져서 마귀를 정죄하는 그 정죄에 빠질까 하며 또한 외인에게서도 선한 증거를 얻은 자라야 할지니 비방과 마귀의 올무에 빠질까 염려하라. 이와 같이 집사들도 정중하고 일구이언을 하지 아니하고 술에 인박히지 아니하고 더러운 일을 탐하지 아니하고 깨끗한 양심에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라야 할지니 이에 이 사람들을 먼저 시험하여 보고 그 후에 책망할 것이 없으면 집사의 직분을 맡게 할 것이요 여자들도 이와 같이 정숙하고 모함하지 아니하며 절제하며 모든 일에 충성된 자라야 할지니라. 집사들은 한 아내의 남편이 되어 자녀와 자기 집을 잘 다스리는 자일지니. 함께 읽습니다. 집사의 직분을 잘한 자들은 아름다운 지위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의 큰 담력을 얻느니라. 아멘. 어, 우리가 서신서를 대할 때 도움을 주는 것 중 하나는, 이해하는 부분에 있어서 도움을 주는 것 중 하나는 이 서신서를 받는 사람이 처해 있는 상황을 미리 파악하는 것입니다. 어, 바울은 모든 서신서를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썼기 때문에 편지를 받는 사람의 상황을 알게 되면 왜 이 편지에 이러한 내용이 있는지를 알 수가 있고 편지 내용의 진위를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에 의하면 어, 이 편지를 받는 디모데는 헬라인 아버지와 유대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나 이 어머니를 통해 어려서부터 성경을 잘 배운 사람이었고 사도 바울과 인연을 맺기 전에도 이미 다른 사람들에게 어, 신앙적으로도 그리고 성품적으로도 어, 칭찬을 받는 사람이었습니다.
말씀 안에서 잘 양육이 되어온 사람인 것이죠. 어, 그런 디모데를 어, 사도 바울이 발견하고 말씀 안에서 양육하였고 영적 아버지로서 어, 수제자로 여기게 되었는데, 디모데는 편지를 받을 당시에 어, 에베소 교회에서 사역하고 있었습니다. 이 에베소 교회가 어떤 교회냐, 이미 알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사도 바울이 직접 개척하여서 삼 년 동안이나 눈물로 세운 교회입니다. 사도 바울과 사도 바울의 열정과 눈물이 서려 있는 교회를 자신의 수제자인 디모데에게 맡겨 놓았던 것이죠. 디모데가 에베소에서 에베소 교회에서 맡았던 직분이나 위치가 신약 성경에는 직접적으로 직함으로 이렇게 명시되어 있지는 않아요. 어, 그러나 여러 성경 구절과 역사적 배경을 종합해 보면 디모데는 바울에 의해서 에베소 교회로 파송이 되어 교회의 질서 확립을 위한 감독, 감독의 역할을 수행하였을 가능성이 크고요. 한 가지 더는 어, 그에 더불어 장로들을 감독하고 임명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지고 있었던 것도 디모데전서 사 장 말씀에 나옵니다. 즉 디모데는 감독이라고는 정확히 명시되어 있지는 않지만 감독이나 혹은 그 이상의 권위를 가진 교회의 질서를 세우는 목회자였던 것입니다. 디모데가 이제 어떤 사람인지, 이 에베소 교회에서 어떤 사람인지 조금 이해를, 이해함이 가지고 가보도록 하죠. 그렇게 사도 바울에 의해서 에베소 교회를 섬기게 된 디모데는 어, 삼십 세에서 삼십오 세의 사이에 아주 젊은 나이에 교회를 관리 감독하게 되었습니다. 저보다 어립니다. 어, 그런 나이에 이, 어, 교회를 감독하게 되니 어려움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아마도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을 거예요. 근데 영적 아비였던 사도 바울은 자신의 위임자이자 영적 아들인 디모데에게 교회를 잘 관리하고 교회의 문제들을 해결하는 데 도움을 줄 목적으로 이 디모데 전서를 쓴 것입니다. 그래서 이 디모데 전서가 여러분들 계속 설교 말씀 들으셨겠지만 목회 서신입니다. 어떻게 하면 그 교회를 잘 하나님 앞에서 섬기고 관리할 수 있을지 사도 바울이 진심 어린 마음으로 목회 서신을 쓴 것입니다.
자신이 개척하였고 눈물로 세운 교회기에 누구보다 교회 상황을 잘 알았을 사도 바울이 오늘 본문의 내용을 편지에 담은 것을 보면, 특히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이 당시 교회 리더십에 혼란과 미성숙이 있어서 아마도 리더십을 다시 세워야 하는 그런 상황으로 많은 학자들이 추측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는 두 직분이 등장하죠. 감독과 집사입니다. 그리고 그 두 직분자로 세워지는 데 필요한 조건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상세하게 설명하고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먼저 집사. 집사는 우리가 이미 잘 알고 있는 직분이죠. 그런데 감독은 조금 생소합니다. 그러나 쉽게 말하면 감독은 장로라고 생각하면 조금 이해하기 쉬울 것 같습니다. 결국 오늘 사도 바울은 교회에 장로와 집사를 세우는 데 있어서 이러한 조건들이 필요하다라고 디모데에게 목회서신을 전달하고 있는 것이에요. 만약에 다시 새롭게 교회에서 장로와 집사를 선출할 것이라면 이러한 기준을 가지고 선출하여라 라고 목회서신을 보낸 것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이 본문에서 장로와 집사로 세워질 사람들에게 필요한 조건을 자세하게 나열했어요. 굉장히 많이 나열됐는데 아까 우리 다 읽었죠. 지금 특별히 다시 읽진 않겠지만 특징을 살펴보면 그렇습니다. 이 많은 조건들이 있는데 그 중에 기능적인 조건은 부분은 딱 하나가 있어요. 그리고 나머지 엄청나게 많은 조건들은 모두 삶의 태도와 모습에 관한 덕목들입니다. 즉 교회의 영적 리더인 감독, 장로와 집사가 갖추어야 할 조건은 단지 어떤 것을 무엇을 잘하느냐 못하느냐 이 기능적인 부분이 아니라 삶 자체가 공동체의 모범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사도 바울은 오늘 분명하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당시 에베소 교회는요, 가르치는 일, 이 기능이 굉장히 중요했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도 가르치는 것을 잘하는 자라고 이 감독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사람을 세워라. 그러나 기능이 딱 그거 하나가 들어가 있습니다. 왜 그때 당시에 이 기능이 중요했는가 하면, 여러분, 우리는 지금 성경책이 다 편찬이 되고 정리가 돼서 한 권의 책으로 구약부터 신약까지 육십육 권의 책을 잘 정리된 책을 가지고 있지만, 이때는 지금처럼 성경이 한 권의 책으로 편찬돼 있지 않을 때입니다.
어디에 가면 구약성경에 어느 사본이 있고 어디에 가면 구약성경에 사본이 있고 이렇게 다 흩어져 있었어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내용이 들은 복음서는 이제 막 쓰여지고 있거나 아직 쓰여지지도 않은 상태였기 때문에 여러분, 그러한 예수님에 대한 사역에 대한 복음이 어떻게 전달이 되었겠습니까? 구전으로 전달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복음들이 잘 전달되기 위해서는 잘 가르치는 사람이 이 복음들을 전파하는 일이 이 에베소, 에베소 교회 가운데 그리고 그 모든 Chodae 교회 가운데 필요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의 감독, 즉 장로를 세울 거면 이러한 이러한 덕목들과 함께 이 기능 하나만큼은 말씀을 잘 가르치는 사람을 세워라 라고 이렇게 어, 편지를 써서 보낸 것입니다. 자, 그런데 어, 이, 어, 아, 이 교회에 필요한 기능인 이 말씀 전하는 기능, 가르치는 일에 아무리 탁월하다고 하여도 사도 바울이 제시한 공동체의 모범이 될 만한 덕목들을 갖추지 못했다면 교회의 영적 리더로 세우는 것에는 신중하라고 디모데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말씀 가르치는 일을 아무리 잘하여도 지금 사도 바울이 나열한 이 덕목들, 어, 교회의 본이 되어지고 모범이 되어질 만한 그러한 덕목들과 자질을 가지, 갖추지 않았다면 다시 한번 생각해봐라 라고 하는 그런 내용의 편지를 써 보낸 것입니다. 어쩌면 젊은 목회자인 디모데가 교회 리더들을 세울 때 어떻게 세워야 됐을지 참 난감했을 수도 있는데 그러한 기준들을 사도 바울이 제시해 준 것이죠. 자, 그런데 사도 바울은 왜 그렇게 공동체의 모범이 될 덕목을 그렇게도 중요하게 여겼을까요? 사도 바울이 공동체의 모범이 되는 그러한 모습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제시한 이유는 사실 그 덕목들은요, 잘 읽어보시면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면 그의 삶에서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즉, 교회 리더를 세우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교회를 막 발전시키기 위함, 물론 그럴 수도 있죠. 교회의 부흥을 위함, 그럴 수도 있죠. 그러나 조금 더 본질적으로 영적으로 우리가 생각을 한다면 교회 리더를 세우는 이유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잘 이루어가기 위함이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교회 리더를 세울 때 고려되어야 됐던 것은 어떠한 탁월한 기능이 아니라 오히려 그리스도인의 몸을 세우기 위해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참된 모습이 그 안에 있는 사람을 세워야 한다라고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일처리를 잘하는 사람, 모든 것에 있어서 손해를 보지 않을 만큼 철두철미한 사람의 기능이 있다고 할지라도 그 안에 정말 그리스도인의 참 모습, 그리스도인이라면 당연히 우리 삶 가운데서 흘러나와야 할 그 모습이 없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그 사람들을 리더로 세우는 거에 있어서는 꼭 신중하게 생각하거라 라는 것입니다. 또 다른 말로 하면 그렇죠. 예를 들어보죠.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안에서 이루어진 일들은, 일은 여러분 결과도 중요합니다. 그럼요. 중요하죠. 무언가 일을 추진해 나갈 때 그 결과에 대해서 우리들은 항상 비전을 갖고 추진해 나가게 됩니다. 그러나 결과도 중요하지만 이 말은 과정이 더 중요하다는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슨 말인가? 결과가 아무리 생각한 대로 이루어지고 좋다고 할지라도 그리스도인답지 않은 과정을 거쳤다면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세우는 것은 아닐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자, 교회가 나가야 할 방향이 있어요. 비전을 제시하고 그곳으로 막 나아가는데 그 일이 이루어지는 그 과정이 그리스도인답지 않게 뭔가 불법적이고 뭔가 서로 관계가 막 흐트러지고 교회가 막 흔들리고 깨지고 결국 우당탕탕해서 그 결과를 이룬다 한들 그것은 결과적으로는 어떠한 일이 성취된 것 같아 보이지만 그 일을 지나며 교회 안의 공동체는 분열되어지고 그리스도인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반대로 결과가 조금 더디고 답답하고 우리가 생각했던 그 결과는 조금 다른 모습으로 이 결과가 나온다고 할지라도 서로 배려하고 양보하며 그 과정을 거치면서 가다가 그런 결과를 맞이했다고 한다면 어쩌면 그것이 오히려 그리스도의 몸을 바로 세우는 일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는 결과도 중요하지만 그 결과로 가는 과정이 훨씬 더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서두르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서두르다 보면 일이 생겨요. 관계적으로나 그리고 교회적으로나 결과를 만들어내기 위해 그리스도인답지 않은 세상의 이치와 세상의 가치들을 가져와서 그 일을 해결하려고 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들, 여기에 우리 장로님들, 집사님들, 권사님들 많이 계시는데 오늘 우리가 교회 안에서 섬김의 태도는 결과를 중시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결과보다는 그 결과로 가는 과정을 중시하고 계십니까? 특별히 그 과정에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잘 드러나고 있는지 여러분들은 점검하고 계십니까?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이 일을 이루기 위해 내 마음의 동기가 어땠는가? 그냥 일 처리를 위해 급하고 분주하게만 움직였는가? 아니면 이 일 처리를 위해 어떻게 하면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기 위해 그리스도인적인 방법으로 해결하려고 했는가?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 우리의 삶을 좀 잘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과연 나는 그리스도인다운 과정을 거치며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지 점검하시, 점검하시면서요. 교회 안에서는 그리스도인의 몸을 세우고 있는지, 그리고 우리는 또 교회 밖에 세상에서 살아가지 않습니까? 세상에서는 그리스도의 향기를 풍기는 과정으로 일하고 있는지 잘 살펴보시고, 우리가 교회 공동체 안에서나 그리고 세상에서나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리스도의 방법으로 이 모든 삶을 살아가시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